안녕하십니까. Backyard Book Reading 책 낭독의 브루스리입니다. 오늘 낭독해 드릴 책은 마음의 문을 닫고 숨어버린 나에게. 부제목은 나의 복잡한 심리를 이해하는 방어기제 수업. 조지프 버고 지음, 이영아 옮김. 지은이 조지프 버고는 누구인가? 30년 이상 심리치료사이자 정신분석학자로 활동하고 있으며 국제정신분석협회 소속 학회의 이사를 지냈다. 정신역동 관점에서 개인의 무의식 속에 쌓여있는 고름덩어리를 인지하고 반복되는 불행한 패턴을 끊을 수 있게 돕는다. 이 책의 핵심 주제는 심리적 방어 기제다. 심리적 방어 기제다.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우리는 자주 방어적으로 변한다. 누가 지적하기 전에 먼저 불같이 화를 내고 충격적인 일을 겪고도 남보기에 이상할 정도로 태연하게 군다. 자신에게 결점이 있다는 수치심이나 강렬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고통을 피하는 데만 집중하면 방어 기제는 점점 단단해지고 결국 그 자체로 문제가 된다. 상처 주지 않을 것 같은 한정적 관계만 맺고 원하는 것을 얻기보다는 익숙한 것에만 만족하고 감정적으로 빈곤한 삶을 살게 된다. 조지프 버고는 자신의 심리 상태를 알고 싶다면 특정 진단명을 찾아볼 게 아니라 자신이 반복적으로 피하는 고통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고 말한다. 웹사이트는 www.josephburgo.com입니다. 옮긴이 이영아는 누구인가? 서강대학교 영어영문과를 졸업하고 성균관대학교 사회교육원 전문 번역가 양성 과정을 이수했다. 역서로는 쌤통의 심리학, 라이프 프로젝트, Rising Strong 등이 있다.
자, 여기에 헤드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표현하지 않은 감정은 절대 죽지 않는다. 산채로 묻혀서 나중에 더 추한 모습으로 등장한다. 누구의 말일까요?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말입니다. 들어가며 정작 중요한 감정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란 제하의 서문입니다. 30년 전 심리치료사 훈련을 받기 시작한 뒤로 개인 진료에 집중하면서 수많은 내담자를 만났다. 그들은 견딜 수 없는 불안감, 우울증, 불행한 결혼 생활, 섭식장애, 수치심, 자기 혐오, 강박 행동 등 저마다의 이유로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이 책은 치료가 필요한 정도는 아니거나 치료를 할 여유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 그때 경험하고 배운 바를 유용한 지침으로 정리한 것이다. 나는 인간의 본성과 심리를 정신역동, 즉 정신분석 이론의 영향을 받아 개인의 과거 경험이 현재의 문제에 주는 영향을 설명하고 이에 의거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이론, 정신역동의 관점으로 본다. 누구에게나 의식 밖에 숨어있는, 즉 무의식 차원에 있는 정신적 측면이 있다. 정신역동 심리치료사로서 나는 내담자에게 그 미지의 부분을 알려주는 일을 한다. 어떤 심리적 방어 기제가 자신의 고통스러운 감정, 생각, 두려움을 늘 의식 밖으로 숨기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다. 방어 기제가 바로 이 책의 주제다. 방어 기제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방어 기제가 의식에 들여놓지 않으면 하는 과거의 고통스러운 경험은 무엇인지, 왜 방어 기제에 의지하는지, 무의식적인 고통을 인정하고 마주하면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등에 관해 알아본다.
심리적 방어 기제는 인간 심리의 보편적이고 필수적인 부분이다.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인간으로서 경험하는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게 돕는다. 하지만 종종 우리가 성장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리지 못하게 방해하기도 한다. 방어 기제가 단단하고 깊숙하게 굳어버리면 인간관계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얻고 감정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꾸리며 진정한 자존감을 높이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다. 이 책은 당신이 방어 기제를 인지하고 성장하기 위해 언제 그것을 넘어서야 하는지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고통을 마주하기란 어렵지만 해방감과 흥분을 느낄 수도 있다. 자신의 내면을 탐험하고 다른 사람들의 복잡한 심리를 인지하고 인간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만큼 매혹적인 일 또한 있을까? 수년 동안 진료를 해왔지만 나는 여전히 내 일을 사랑하고 끊임없이 타인에게 매혹된다. 이 책을 통해 그 열정이 당신에게도 전해지면 좋겠다. 내가 실천을 하고 있는 정신역동 심리치료의 주요 개념과 전략들을 설명하고 이를 치료 외의 개인적인 자기 탐구에 적용하도록 하는 게 이 책의 목표다. 일부에서는 심리방어 기제의 성질과 목적, 그리고 일반적인 방어 기제가 불러일으키는 힘겨운 경험에 관해 논할 것이다. 2부에서는 중요한 몇몇 방어 기제를 면밀히 살펴보고 각자 자신의 방어 기제가 무엇인지 알고 그 뒤에 숨은 무의식적 감정을 파악하는 데 유용한 연습을 소개할 것이다. 마지막 3부에서는 방어 기제를 누그러뜨리고 힘겨운 감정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을 제시할 것이다. 아, 그렇습니까? 3부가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나는 당신이 마주하기 어려워하는 고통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돕는 데 많은 시간을 들일 것이다. 읽다 보면 특히 책에서 소개하는 연습 문제에 적극적으로 임하다 보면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그걸 견뎌낸다면 자신을 더 잘 인식하는 사람이 어떤 이득을 얻는지 알게 될 것이다. 이 책은 당신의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것을 더 잘 얻고 강렬하지만 감당할 수 있는 감정생활을 영위하며 자신의 한계와 강점을 더 잘 알고 그래서 자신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진정한 자존감을 높일 수 있게 도울 것이다. 심리치료 내담자들이 모든 고통을 한 번에 마주할 수 없듯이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당신도 이 책의 모든 내용을 한꺼번에 흡수하지는 못할 것이다. 두 번 이상 읽거나 먼저 읽은 내용을 소화한 다음 나머지를 읽는 편이 좋다. 진정한 성장은 서서히 그리고 오랜 기간에 걸쳐 일어난다. 겁이 날 때마다 고개를 돌려버리지 않고 인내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스스로를 너무 몰아치거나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조금씩 새로이 얻는 자기 인식과 앞으로 내딛는 매 걸음이 가치 있다. 방어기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 또한 명심해야 한다. 나는 치료사이자 이 책의 저자이며 자기 탐구라는 이번 모험의 안내자지만 나 역시 매일 나 자신의 방어기제와 마주하고 씨름한다. 이 책이 전하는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민감한 감정적 문제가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따라오겠지만 시간과 노력을 들이면 그 문제를 좀 더 쉽고 자신 있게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고통을 마주하고 그와 연관된 힘겨운 기억과 싸우는 과정은 모두에게 하나의 도전이다. 이 책을 읽고 소개된 훈련을 실천하는 동안 넓은 의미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같은 여정에 참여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 역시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점이다.
지그문트 프로이드의 연구는 정신역동 관점에 뿌리를 둔다. 예전에 나는 프로이트의 저작 24권을 모두 다루는 1년짜리 강의를 한 적이 있다. 심리치료사 훈련기관이라면 대부분 그런 교육과정을 진행한다. 지난 50년 동안 프로이트의 인기는 조금씩 떨어졌다. 가장 큰 이유는 프로이트가 여성의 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오늘날 여성 혐오나 독선으로 여겨질 만한 여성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프로이트를 한물간 학자로 보는 사람이 많다. 그러나 프로이트의 혁명적 통찰 중 다수가 우리 문화의 기본적인 가정으로 스며들어 있다. 프로이트를 무시하는 사람마저 자신도 모르게 정신분석의 핵심 원리를 받아들이곤 한다. 그는 우리 문화를 깊이 있게 그리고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1939년 프로이트가 사망한 뒤로 영향력 있는 수많은 이론가들이 프로이트의 생각을 확장하고 수정했다. 1939년 이군요. 사망 연도가 2020년 대한민국에서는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사망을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거의 80년 전 일입니다. 80년의 시차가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들 중 일부를 참고하겠지만 이 책에서는 대개 프로이트를 언급할 것이다. 책을 다 읽을 즈음에는 프로이트가 우리 문화에 기여한 바를 좀 더 이해하고 우리가 깨달지 못할 때조차 매일 자신과 타인을 생각하는 방식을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준 혁명적 천재임을 알게 되길 바란다. 구독 공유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자, 흥미진진합니다. 제1장 제목은 내가 모르는 나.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전에도 아버지는 자신을 조금밖에 알지 못했다. 이 말은 리어 왕, King Lear.
1막 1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살다가 한 번쯤 스스로도 놀랄 만한 말을 하거나, 자, 낭독에 들어갑니다. 행동을 하거나 감정을 느끼거나 자신도 모르게 내면에서 은밀히 계속되고 있던 뭔가를 불쑥 알아차릴 때가 있다. 사소해 보이는 일 때문에 감정이 폭발하고 나면 내가 이런 강렬한 감정을 계속 무의식적으로 느끼고 있었구나 하고 불현듯 깨닫는다. 이를테면 이런 경우다. 당신이 야근이 잦은 배우자를 대신해 밀린 집안일을 도맡아 했다. 불쌍한 사람, 회사에서 얼마나 힘들까? 그런데 배우자가 퇴근길에 세탁소에 들러달라는 당신의 부탁에 잠깐 망설이자 당신은 쏘아붙인다. 됐어! 내가 할게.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친구가 전화로 약속을 취소한다. 갑자기 일이 생겨서 미안. 그러자 당신은 자신도 놀랄 만큼 화가 치밀어 오른다. 지난 수년 동안 이런 식으로 배려해 준 게 한두 번이 아니다. 그러고 보니 작년에 이 친구가 당신 생일을 잊어버린 데에 대한 감정도 아직 풀리지 않았다. 알고는 있었지만 애써 외면하고 있던 진실이 이제야 선명하게 보인다. 이 친구는 당신보다 다른 사람과의 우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사실을. 6달 전 어머니가 오랜 투병 끝에 돌아가셨다. 투병 기간 동안 슬퍼할 만큼 충분히 슬퍼했고 마침내 죽음으로 어머니의 고통이 끝났을 땐 오히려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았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슬픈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흐느껴 울기 시작한 당신은 자신이 엄마를 너무도 그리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우리는 의식하는 자아가 우리의 전부라고 믿지만 정작 중요한 감정은 몰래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앞의 리어 왕 인용문을 봐도 알 수 있다. 셰익스피어 시대까지만 거슬러 올라가도 인간 본성을 연구한 사람들은 남들보다 자기 인식이 잘 돼 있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제인 오스틴의 소설에는 특정한 사고방식이나 열정에 눈이 가려 자신의 본성을 알아보지 못했음을 깨달는 인물이 자주 등장한다.
오만과 편견, Pride and Prejudice. 오만과 편견에서 엘리자베스 베넷은 다시의 편지에 담긴 진실을 마침내 알아채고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 순간까지 나는 나 자신을 전혀 모르고 있었구나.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와 포드 매덕스 포드 같은 작가는 자신의 감정 속 진실에 닿지 못하는 사람들을 묘사하기 위해 신뢰할 수 없는 화자라는 장치를 이용했다. 잠재의식이라는 용어는 18세기 독일 철학자 크리스토퍼 리겔경이 처음 만들었고 세뮤얼 테일러 콜리지가 영어에 도입했으며 그보다 한 세기 전에 프로이트가 정신분석 이론의 주춧돌로 삼았다. 그 뒤로 의식과 멀리 떨어져 있는 무의식이라는 개념은 문화유산이 되어 우리가 자아와 그 배경을 이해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다. 프로이트의 말실수, Freudian slip을 예로 들 수 있다. 이는 말할 의도가 없었던 뭔가를 실수로 입 밖으로 내뱉는 것을 의미한다. 우디 앨런의 영화 애니 홀, H-A-L-L, A-N-N-I-E, H-A-L-L, 애니 홀에 바로 그런 사례가 나온다. 영화 속 주인공은 심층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했다며 이렇게 말한다. 날 분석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유일한 의문은 이거예요. 그런다고 내 아내가 바뀔까? 가로 열고 그 다음 대화에서 그는 아내, 와이프가 아니라 인생, life, 인생이라고 말했다고 우긴다. 가로 닫고. 프로이트의 말실수는 할리우드에서 즐겨 사용하는 수사법으로 오스틴 파워스 시리즈, 브루스 올마이티, 라이어 라이어 같은 영화에서 웃음을 이끌어내는 장치로 쓰였다. 자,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구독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